지금 이제 제가 우리 구역의 공공재개발에 대한 설명은 끝났고요. 지난 4월 아까 한국부동산원에서도 말씀드린 대로 지금 공공재개발이 얼마나 짓기 좋은 상황이냐면 지금 9월 7일 날 이제 설명의 자료입니다. 이게 총 49페이지로 되어 있는데 29페이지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. 그럼 이 내용 중에 어떤 것들이 있냐면 아까 부동산원에서도 말씀하셨죠. 법적 상한 초과 용적률을 기존의 1.2배에서 1.3배로 늘렸어요. 그러면 이렇게 설명을 드리면 이건 좀 이해가 안 되시죠? 지금 우리는 구역 내에 1종 일반 주거지역과 2종 일반 주거지역과 자연녹지가 조금 있습니다. 근데 2종까지는 원래 원활하게 잘 종상향이 됩니다. 그럼 2종은 국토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맥시멈 한도 용적률이 250%입니다. 그러면 250%에 1.2배를 하면 그게 용적률 300%인 겁니다. 근데 300%였던 걸 1.3배를 하면 325%까지 올려주겠다라는 게 이재명 정부의 발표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종상향이 조금 더 돼서 좀 이따 이제 숫자가 나올 텐데요. 세대수가 증가하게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기존에는 임대주택을 제가 알기로는 지자체가 사거나 아니면 시행자가 그거를 처리하게 돼 있는데 지금 공공재개발 GH에서는 GH에서 직접 보유하거나 운영하겠다고 이재명 정부에서 발표를 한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수수료도 그동안 저한테 계속 공격했죠. 4%라고 해서 이게 2조짜리 사업이니까 800억을 GH가 하는 것도 없이 그냥 가져간다고 거짓말했죠. 거짓말이잖아요. 지금 다시 3% 수준으로 낮춘다며요. 그럼 김동원이나 또는 GH 때문에 우리 주민들은 200억 번 건가요? 그러니까 그렇게 사실이 근거하지 않고 그냥 막 얘기를 하면 안 된다라는 거고요. 더 중요한 거는 좀 더 빨리 진행이 되면 국가에서 지원을 합니다. 8년 안에 하면 이 3%에 15%니까 0.45%를 지원받고요. 8년이 초과되더라도 10%, 0.3%를 지원받기 때문에 수수료는 3%가 맞다. 근데 수수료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빨리 사업이 진행되는 게 중요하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, GH가 할 경우에 타당성 검토 간소화를 통해서 사업 기간이 단축된다 이런 내용도 있고, 여기 안에 그 다음에 공공재개발을 할 경우에는 지자체에서 행정정보를 우리 GH의 주소는 열람할 수 있게끔 그런 것도 지금 추진되고 있습니다. 이건 확정은 아니고요. 법이 바뀌어야 진행되는 부분이다라고 설명드리겠습니다. 결국은 공공재개발이 여러분들한테 가장 큰 이익을 준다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. 다음 페이지 가겠습니다. 이거는 GH하고도 관계없고요. 제가 사실은 뭐 아시겠지만 예전에 수학 선생이었습니다. 그래서 수학 선생이 세물 계산을 한 걸 가지고 여기 분명히 전 넣었습니다. 또 추정치라고 넣었는데 뭐 김동원이가 사기쳤다 또 분명히 나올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숫자 계산을 해야 되겠습니다. 제가 어떻게 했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왜냐하면 GH들은 나랑 얘기를 안 했기 때문에 GH 직원이 위원장님 이거 어떻게 나온 거니? 그래서 지금 최초로 공개하겠습니다.
지금 우리가 기존 용적률 1.2배를 해서 4124였기 때문에 지금 아마 핸드폰 갖고 있는 젊은 분이나 아니면 핸드폰이 좀 능수능란하신 분은 계산기 꺼내세요. 4124를요 1.2로 나오면 그게 기본값 3436.677이 나옵니다. 다시 할게요. 4124를 1.2로 나오면 기본값 3436.677이 나와요. 거기에다가 기본값 3436.677에다가 1.3을 곱하면 4467. 몇몇몇 나오는데 우수리를 뗀 거예요. 그러니까 결론은 용적률이 1.2배에서 1.3배로 늘어나면 4467까지 가능할 것이다라는 추정치가 나옵니다. 그러면 4467에서 4124를 빼면 344세대가 늘어나는 겁니다. 이건 확정 아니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그러면 일반 세대분이 전체 세대수가 343세대가 늘어나면 우리 토지 등 소유자 2637을 빼게 되면 얼마가 남냐면 343세대가 남습니다. 그거를 가지고 이제 임대하고 일반 분양하고 숫자 조율을 제가 약간 추정치로 했더니 일반 분양분은 원래 598에서 182가 늘어난 780세대까지 가능할 것 같다라는 게 제 계산이고요. 그러나 임대도 늘어납니다. 890에서 161개가 늘어나서 1050까지 늘어날 것 같다. 그러나 일반 분양분이 아까 제가 민간재개발 원당 7구역은 68세대라고 했죠. 10배가 넘습니다. 지금. 민간재개발로 해서 68개 받아갖고 그 수익 갖고 나머지는 우리가 공사비를 내야 되는 것과 6, 7구역 합쳐서 일반 분양분이 780개로 추정치지만 780개가 되면 어떤 게 유리한 겁니까? 그러니까 자신 있게 공개 토론회를 하자라는 겁니다. 여러분들 이제 속지 마세요. 그리고 그들이 계속하는 게 뭐죠? 공공재개발이 지면 아파트 값이 떨어진다고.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잖아요. 인터넷 켜서 광교 자연엔 힐스테이트 쳐보시라고요. 힐스테이트. 가격이 싼지. 전혀 사실과 다르다라는 거고요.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위 표는 상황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, 제가 그냥 감각적으로 우리가 4,000세대인데 7,000세대 지을 수 있습니다라고 얘기한 게 아니라 분명히 기본값, 데이터 값으로 제가 수치를 변환했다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, 그래서 결론은 공공재개발 사업이 여러분들의 그나마 제일 현명한 판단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. 넘겨주세요.